안녕하세요. 아, 왜 또 여기 왜 왔니? 다시 할게요. 우선, 아, 운전 엔딩은 연애 엔딩, 뭐로 우정 엔딩. 아, 뻑뻑해서 목이 죽으면 나는 걸어오는 아이에게 건넸다. 끝났다. 내 입가에 미소가 건넸다. 왠지 모르게 느낌이 좋았다. 아, 핸드폰 닫았다. 오늘 과외 날이니까 직접 얼굴 보고 말하는 게 좋겠다. 잘했다고 칭찬해주려나? 시, 수업 시간에 무섭고 야마테이었지만 칭찬할 때는 뭐 누구보다 부러웠다. 묘한 기대감이 들었다. 시험 잘 봤어? 응, 그런 것 같아. 뭐지? 누가 몸을 상해할까봐 밤이 너무 상쾌하잖아. 다른 애들은 좀 배려해주려면 못 봤다가 맛이 가서 울고 있는데. 저런 가엾고 닦은 자들. 수업 끝났는데 노래방 콩? 판도라의 웨일들 하러 가자. 나 오늘 과외. 아, 너 오늘 과외 날이었지? 그래서 그렇게 기분 좋았구나? 뭐라는 거야? 너 말은 뭐라는 거야? 너 과외하는 날에 텐션 올라가잖아. 몰랐어? 내가 그랬어? 언제? 아닌데? 나 그런 적 없는데? 예상치 못한 말이었지만 당황한 얼굴을 대못자 민주 헤어졌다. 진짜 몰랐나 보네. 전혀. 그래서 나는 네가 잘생긴 과외 선생님이 좋아하는 줄 알았지. 어라? 진짜야? 진짜 좋아하는 거야? 내 말에 민주가 눈을 반짝였다. 아니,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야, 내 앞에서 그런 소리 하지 마. 난 내 웃기다는 소리가. 오빠, 저런 거 듣지 마. 어머 세상에, 우리 민주. 아니라니까. 난 피스생이 부족해서 말을 들을 생각 없었다. 너 원래 인생은 타이밍이다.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고 말고 고백이든 뭐든 지는 게 좋아. 저기요, 그런 거 아니래도. 어차피 후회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후회하는 게 좋잖아. 부정해봤자 남는 건 후회뿐이라고. 주저 끊는 소리였다. 만난 날 괜히 설레고 옆에 있으면 기분 좋지. 어쩌다가 닿기만 해도 심장이 콩크트 하면서 뛰어대지. 웃어주면 나도 모르게 웃는다고. 그게 바로 좋아한 거라단다. 그 말에 나는 월랑 입술을 구겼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감정들이 머리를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 들었다. 몰라, 나 먼저 간다. 신나서 까까 거리는 이 민주를 뒤로 탄 채 나는 교실을 빠져나왔다. 내가 뭐 어쨌든 그러는 거지. 그런 거 아니라고. 흥분하니 어, 괜히 얼굴에 열이 올라갔다. 무시하라고 했지만 머릿속에 민주가 했던 말이 자꾸 맴돌았다. 김민주 내 원수. 나는 이를 가리며 걸음을 재촉했다. 빨리 학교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태희가 오, 오기까지 앞으로 삼십 분. 나는 마음이 진정시킬 수 없었다. 냉수도 마셔보고 세수도 해봤지만 상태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우리 선생님이 좀 잘생긴 했지. 웃고 있는 거 보면 좀 설레기도 하고 나한테 잘해주고 다정하고 그렇다니 하지만 심장이 쿵쿵대서 시끄러웠다. 난 가슴을 언저리 꾹 눌렀다. 그동안 알면서도 모른 척했지만 한번 인식하자 걷잡을 수가 없었다. 많은 등판이 불이 옮겨오는 것 같았다. 어차피 선생님이 나한테 관심도 없을 테니까 매일 우리 제자 우리 제자 하니까 생각해보니 자존심이 상했다. 근데 사람을 좋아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같이 지내다 보면 좋아질 수 있는 거지. 나쁜 사람도 아니고 좋은 사람인데. 나는 머리를 저었다. 내가 뭐라고 떠드는 거야, 공부. 차라리 손이 끊어 키링 주었다. 아멘. 부착 대시 레온의 키링을 손에 쥐고 있자 마음이 조금 진정되는 것 같았다. 선생님이 어두워졌다. 평소처럼 평범하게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싫어하면 보는 여자 태희가 나를 보며 지는 미소 지었다. 그리고 나는 내가 했던 고민들은 전부 부질없는 것이라고 깨달았다. 그 얻어붙고 왔다. 입은 조금씩 움직이는데 목소리가 전혀 나오지 않았다. 내가 입만 뻐꾸렁 감옥 내 생각. 이제야 간신히 목소리 나왔다. 안녕하세요. 나는 고, 겨우 고개만 끄덕였다. 미쳤나봐. 내가 왜 이러지? 원래 이런 애 아니었잖아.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러는데. 도저히 새를 마주 볼 수가 없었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자세를 낮춘 태희가 내게 다가왔다. 나는 깜짝 놀라 한강 들어왔다. 그의 얼굴이 마주친 순간 내 얼굴이 새빨갛게 굳었다. 망했다. 나는 재빨리 방으로 도망쳤다. 선생님 목소리를 못 듣는 척하며 난 태희에게 채팅을 세팅했다. 방금 아무 일도 없던 거야. 빨리 과외 끝나고 침대도 눕자. 그리고 이불을 마구 치는 거야. 얼굴에 왜 네가 마음대로 그런 건데 주인 생각도 좀 해준 거 아니냐고. 나는 가만히 앉아 마음이 진정시켰다. 태희 들어와 내 옆에 앉는다. 난 최창을 시선이 고산 채 채웠다. 선생님. 나는 작게 숨을 내쉬었다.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혼란스럽다. 이렇게 태희의 목소리 듣고 있자니 얼굴을 보면 아무 말고 해먹을 것 같았다.
거칠수 눈이 한 태희가 내게 손을 뻗어다 그 손이 그 내 입마다 깊게 뻗을 사이를 날 살핀 눈이 있었다. 내가 좋아하는 다정한 눈이었다. 항상 내 편이 들어주고 내 앞에서 나를 위해서 해줬던 그런 눈. 하나둘씩 쌓이던 감정들이 어느새 목 안까지 차올라 있었다. 아, 나는 이거 더 이상 참아낼 수가 없었다. 좋아해요. 태인의 손이 그 사이에 멈, 멈췄다. 하지만 내 입은 멈추지 않았다. 좋아해요, 선생님. 숨을 내쉴 때마다 좋아한다 말이 새어나왔다. 중이 마치 뜬 차원의 감정들이 해소한 부분은 그거밖에 없었다. 복잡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던 태희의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제 감정은 제가 제일 알아요. 나는 딱 자라봤다. 선생님은 무슨 이유를 때문에 그런지 저도 알아요. 나는 내가 알아. 저는 근데 진짜로, 아 근데 이거는 얘기 좀 안 되죠. 이거는 그 뭐였지? 그거 그 소 나중에 얘기했고 이거는 지금 얘기해 조금 재미없으니까. 아는데도 좋아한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부정했다면 모를까. <clears throat> 이미, 이미 뱉은 말은 주워담지 못하는 거다. 난 태희 눈이 바라보았다. 선생님, 고백은 저, 전데 왜 선생님이 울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태희는 당황한 듯 내 신을 피했다. 하지만 피하기 너무 늦어버린 거야. 제가 싫으면 그냥 거절하면 돼요. 이리저리 핑계 대지 마시고 그냥 제가 싫다고 하시면 된다고요. 나는 그의 마음으로 확신하고 있었다. 무슨 중에 나에게 보내온 이 사이, 그리고 나에게 감추고 있었던 사이까지 이제는 전부 알 수 있었다. 안 해요. 잘 됐네요. 저도 그러는데. 나는 그를 향해 환하게 웃어주었다. 후회도 제가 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선생님이 책임질 필요 없어요. 만약 후회할 일이 생긴다면 제가 사랑 보는 눈이 없는 거겠죠. 태인 자꾸 내 시선을 신경 쓰는 것 같아 나는 눈을 감았다. 자, 이제 눈을 감았으니 선생님 하고 싶은 말 해도 돼요. 거절하면 오, 모두 오케이. 이렇게 말했는데 거절하면 그때는 어쩔 수 없는 거였다. 말을 태연하게 했지만 난 부연했다. 그를 좋아하는 마음이 진짜였으니까. 어둠 속에 내만 나가버렸다. 저 입술 깨문 순간 오케이 않았다. 내 이름을 부르는 <laughs> 뭐야. 근데 평소보다 훨씬 따뜻하고 창렬했다. 햇빛이 어우러지는 느낌, 기분이었다. 나머지가 그럼 그리고 다음 순간 따뜻한 뭔가 빵이 닿았다. 어라? 잠깐만 지금 나는 들고 있던 펜을 쥐어들었다. 갑작스레 연한이라 머리가 제대로 움직일 리가 없었다. 내가 움직, 움직이자 어깨를 감싸 손이 아래로 내려와 허리를 감쌌다. 귓가에 울리는 울음소리. 어디서 떨어졌지만 테이를 나와 거리는 여전히 가까운 상태였다. 그건 저도 뭐. 테이 내 이마에 부드럽게 입맞췄다. 기토 같은 간지러운 내가 가본 입맞춤. 반쯤 눈을 감은 내 어, 얼굴을 사랑스러운 바라보던 테이를 달콤하게 속삭였다. 아무래도 우리는 잠깐 잠들었다. 선생님이 뒤에는 다시 깨어난 듯했다. 그런 게 어딨어요. 내가 본모습은 토닥였지만 테이는 절대 양보할 생각이 없어 보였다. 요즘에 코 초등학생들 입에서 하거든요? 선생님이나 저희 때나 그렇게 차이 안 나거든요? 자연스럽게 머릿결을 쓰다듬은 테이가 달래는 저를 예뻐 입술에 닿았다. 야, 꼈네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나는 대화에 함께 있다는 것만 충분히 했다. 점점 입가에 번지는 미소를 어떻게 하면 없을 정도로 말이다. 네, 사진 찍으세요.